섬이란 다섯 글자로 들려주고픈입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목소리 프로젝트고 저희의 목소리로 섬을 통해서 여러분께 저희가 하고자 하는 이야기들을 들려주고픈 그런 공연이다.
치우치지 마 라는 뜻은 제 공연 섬을 하면서 지금 제가 어떻게 보면 삐딱하게 볼 수도 있고 한편으로 치우쳐서 세상을 또는 누구를 바라보는 어떤 시각적인 거를 시각을 이 공연을 하면서 이렇게 제 마음이 열게 됐습니다. 그래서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면서 보자.
저에게 섬이란 희망의 예술이라고 생각합니다.
안전한 시선이라고 생각합니다.
다 잘 될 거야 라고 했습니다. 연습 과정에서 뭐 힘든 부분도 있었고 뭐 만들어가는 과정에서 어려운 부분도 있었는데 분명히 다 잘 될 거라고 저는 믿고 있었습니다.
사명과 소명입니다. 이유인즉 <laughs> 제가 섬을 만나기 전에 좀 고민이 많았어요. 배우로서 앞으로 어떤 극들을 해 나가야 될까, 어떤 인물들을 만나서 관객분들을 잘 만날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이 있었는데 마치 정말 큰 사명감을 저에게 주신 것처럼 이 극이 저한테 다가왔고 또 오랫동안 가톨릭 신자로 살면서 왠지 이 작품을 하라고 또 저에게 뜻을 내려주신 것 같아가지고 되게 크게 생각해서 사명이자 소명이라고 생각하고 음악극 섬 1933-2019를 임하고 있습니다. <laughs>
또 얼마나 많은 어떤 혼자만의 생각이라고 해야 될까, 편견 속에 갇혀 있었는데 정말 몰랐던 부분도 많이 깨닫고 있고 하면서 또 저에 대해서, 제 인생에 대해서 되돌아보게 되는 작품인 것 같아서.
섬에서 만난 사람들도 너무 감사하고 섬이란 작품이 감사해서 감사합니다 라고 적었어요.
색다른 경험?
도망가고 싶다. 즐거운 일터. 다섯 글자? 자, 다섯 글자 다들 생각하셔야 된대요, 감독님. 어려운데. 새로운 도전이다.
저희 연습 때 매일 진짜 컵차기를 하면서 이것도 참 신기한 게 처음에 컵차기 했을 때 그 분위기랑 시간이 지나면서 했을 때 그 분위기는 또 항상 달라지더라고요. 처음에 살짝 그래도 서먹서먹하면서 했었는데 시간이 갈수록 그 컵차기 하나로도 어떤 결속력이 다져지고 어떤 그 팀의 분위기가 좋아지는 것 같아서 너무 좋았어요. <laughs> 그래서 저는 컵차기 좋아요라고 했습니다.
하고 싶은 말.
누군가는 좀 힘이 되는 말을 해줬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항상 하고 있었는데 제가 직업이 배우니까 그거를 공연으로 하면 더 좋겠다.
저기 먼저 찍으세요, 저런 거. 어머, 이렇게까지?
말 좀 들어라 빨리.
아, 작가님 진심 나왔다. 야, 말 좀 들어. 저에게 섬이란?
네, 다섯 글자로.
저에게 섬이란? 아주 좋은 극이다. 가도 되죠? 감사합니다.
나에게 음악극 섬이란 떠나지 않는? <laughs> 머릿속에선 노래가 떠나지 않고 그런 가슴속에서는 이런 차별과 편견에 대한 생각이 떠나지 않고 그런 것 같아요.
사실 이게 누군가에게 자 우리 공연을 보고 교훈을 주려고 일단 이 공연을 하는 나부터가
교훈을 주려고 하는 것처럼 하는 게 아니라 뚜뚜뚜 여보세요?
나부터가 편견과 차별로 가득한 세상에서 희망을 외치자 라는 뜻에서 그래서 나부터 시작.
<laughs> 음악극 섬은 치유와 사랑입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준비하는 기간 동안도 저희 모두도 치유와 사랑을 느꼈고 공연을 보신 분들도 저희 공연을 통해서 치유와 사랑을 한껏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음악극 섬은 치유와 사랑.
올해 상반기.
<laughs> 너무 현실적이야.
새롭게 배운? 내용적으로도 그렇고 일적으로도 그렇고.
딱 필요한 쉼.
일단 음악극 섬을 하면서 그냥 지나칠 수 있었던 걸 한 번 더 생각하게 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뭐 예를 들면 그냥 뭐 지하철에서 우리 극 중에 나오는 지원이 같은 친구들을 만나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 그때도 어쨌든 제가 조금 더 다른 시선으로 그 친구들을 보게 되고, 또 그리고 뭐 노약자석, 임산부석 간단하게 뭐 그런 자리도 제가 뭔가 전과는 조금 다른 시선으로 보게 되더라고요. 여러 가지 면에서. 그래서 저는 섬을 일단 저에게 있어서 되돌아볼 수 있는 기회를 많이 줘서 되돌아보기라고 적었습니다.
어려운 공연.
왜냐면은 항상 뮤지컬이나 연극 같은 거는 많이 해봤는데 저는 접해보지 못했던 공연이라서 어려운 공연입니다.
지금 하고 있나요? 당시에는 120%였지만 잘못 쓴 것 같습니다. 260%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케이. 뭐 화이팅 콜 한다고 벌써?
제일 힘찬 사람!
잠깐만, 귀 좀 막고.
내가! 우리가 원하는 거! 야, 그건 그리스잖아.
내가 원하는 건
원하는 건 너야.
대웅이가 한번 하게 하자.
그래. 아니야, 오빠가 해. 대웅이 사기 올리자.
우리가 할 수 있는 거!
가자! 가자! 하나, 둘, 셋!